여름 맞이할 준비 어떤 거 하시나요? 이제 맨발로 다닐 텐데요. 보들보들한 뒤꿈치 만들기 하려고 풋케어 세트 하나 장만했습니다. 코스트코 온라인몰에서 소프리스 트리플 풋파일 풋케어 세트 구매했어요. 이건 제가 네일샵에서 케어 받을 때 처음 보았던 제품인데요. 요렇게 생긴 걸로 해주시는 걸 보았다가 구매한 거예요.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이고요. 풋파일 풋필링 미스트 두 개, 풋크림 한 개가 한 세트입니다. 풋파일은 세 개 부분으로 나뉘는데요. 시원시원하게 각질을 제거하는 앞면, 섬세하게 다듬는 뒷면, 그리고 발가락 사이사이 다듬는 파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요 작은 파일은 손잡이 쪽에 수납되어 있어요. 발은 적시지 말고 건조한 상태에서 풋파일을 씁니다. 풋필링 미스트는 각질 케어 전 후에 뿌리라고 되어 있어요. 로즈마리 오일, 유칼립투스 오일, 우레아, 라벤더 오일 등으로 금세 부드러워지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. 풋파일은 그립감 좋고 시원시원하게 잘 밀려요. 풋파일로 충분히 발뒤꿈치 정리를 한 후 물로 가볍게 씻고 미스트 뿌리고 힐케어 크림 발라줍니다. 힐케어 크림은 센텔라 아시아티카, 병풀 추출물, 꿀 추출물, 카카오 씨버터, 올리브 오일, 페퍼민트 오일 등으로 촉촉하게 보습하고 레몬 추출물, 포도 추출물, 사과 추출물로 탄력과 생기를 준다고 해요. 셀프 풋케어 한 후 발뒤꿈치입니다. 편집하지 않은 사진 원본 그대로이고요. 매끈매끈 기분 좋네요.